분 중에서 제일 개인적으로 이렇게 마음에 남는 좀 애틋한 느낌이 들었던 배우가 누구예요?
음. 첫 단편 영화를 같이 했던 수현 오빠, 김수현.
김수현 씨. 어, 왜? 깜짝이야. 왜 그래요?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아, 김수현 씨랑 단편 영화를 같이 찍었어요?
네, 서로 데뷔 전에 단편 영화를 같이 찍었어요.
음. 학생 때.
네, 학생 때 찍었는데 제 이름이 망이었어요.
망이요?
극중 이름이 망.
망.
같이 놀면 망한다고.
아.
준기.
아, 나는 망. 망!
같이 놀면 망한다고 해서 망이다.
굉장히 친하게 이렇게 지낼 수도 있잖아요.
음, 되게 오랜만에 서로 둘 다 데뷔해서 화장품 광고를 할 때 같이 또 만난 거예요.
음.
어.
우연히. 근데 오빠가 보자마자 망! 이러는 거예요.
자, 다음 질문 가시죠.
아, 다음은 이건 뭐 제가 한 질문은 아니지만 저도 진짜 궁금합니다.
어.
지석 씨, 진짜 애플 몰라요?
아하이.
라고. 네.
아, 김지석 씨, 이게 뭔가요?
누가 또 물어보셨어요.
아.
이 질문 누가?
네, 어떤 분이 하셨어요?
제가 했습니다.
아, 김영철 씨.
아, 영어 박사. 신화 앤디 씨가 제대하고 강심장 바로 나왔어요.
네.
네.
나와서 군대 에피소드를 얘기를 하다가 지석 씨가 애플을 이거 스펠링을 잘 모른다고.
김지석 씨 같은 경우에는 영어로 한번 더 해보자. 그 애플이 뭔지는 아니야. 정답은 사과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 그 스펠링 대봐라.
네.
A P L E, A P L E 딱 이러는 거예요.
사실 앤디 씨가 강심장 나가시기 전에 지석아, 네 얘기를 좀 재밌게 해도 되겠니?
어.
좀 자세히 안 물어봤어요.
어.
뭐, 어, 형, 제 얘기 방송에서 해주시면 너무 좋죠.
어.
잊혀지고 있는데 고맙잖아요. <laughs> 방송을 보면서 깜짝 놀란 거죠.
어.
애플을 그런 걸로 쓸 줄은 몰랐죠.
아.
아니, 파인애플도 아니고 그냥 애플을 어떻게 모르겠습니까?
파인애플.
파인애플! 아니, 진짜. 파인애플도 아니고 애플만 어떻게 그것도 모르겠냐고요.
근데 사실은 지석 씨가 영국에서 살다 오셨잖아요.
그렇죠.
아, 그래요?
아, 애플, 워터멜론, 어?
뭐.
페어. 많이 알아요.
심지어는 영어 교원 자격증도 가지고 계세요.
그렇죠.
아, 정말이에요? 잠깐만, 잠깐만요.
어.
제가 알기로는 제 중고등학교 후배로 알고 있는데
그러니까 중학교 일 학년 때 가서 고삼 때 왔죠.
야, 아, 대박이다.
왜, 왜? 뭐야?
아,
잠깐만.
틀린 말은 아니네요.
틀린 말은 아니고.
틀린 말은 아니네요.
일 년만 몸담았네요. 일 년만.
왜 그런 얘기가 나왔냐고 생각을 해보니까 저희끼리 있었을 때 뭐 상식 퀴즈 같은 거 했었잖아요.
네. 어.
음. 저희 사 대 브레인이었죠.
어.
양세찬 씨, 김지석 씨, 이완 씨, 정범균 씨. 이렇게. 요 네 분을 네, 앉혀놓고 신문을 보면서 네, 국방일보 같은 걸 보면서
어. 국방일보.
빨리 맞추는 사람이 임재였기 때문에 제가 애플을 에이피엘이 뭐 이렇게 했나 봐요. 그래서.
아, 그래서.
네.
지석 씨가 영어는 잘 아는 것 같은데 한국말을 잘 몰라요.
예?
어. 아, 뭘 또 몰라요.
왜, 왜요?
중학교.
중학교 일 학년 때 외국 갔으니까.
중학교, 고등학교 어휘가 이렇게 좀 늘 시절.
예.
맞아요.
그 시절에 미국에 있어서.
영국이에요.
영국이요.
아, 그렇죠.
네.
죄송한데 제가 봤을 때 지석 씨는 한국말을 잘 모르고요. 저분은 말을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아, 답답해 죽겠어, 그냥. 아, 통역을 좀 해주던가. 답답해 죽겠어, 그냥.
저한테 한 번은 야, 진우가 그거 있잖아. 그거가 되게 문제가 된대. 그 잉여세 있잖아, 잉여세.
잉여세.
어? 무슨 세? 잉여세. 잉여세가 뭔데? 그 왜 그 아들한테 돈 이렇게 줄 때 증여세잖아.
증여세.
어, 증여세.
저는 이해할 수 있어요. 왜냐면 저희 어머니가 꼭 한 글자씩 틀리세요.
맞아요.
앞에서 홍석천 씨 얘기하셨잖아요.
네.
엄마, 엄마. 나 오늘 압구정에서 홍석천 오빠 봤다. 그러니까 어, 그 로그아웃 하신 분?
두 분, 엠씨 두 분한테 질문 드릴게요.
어.
엠씨가 약자가 어떻게 되나요?
야, 이거 쉽다, 쉽다.
아, 이거는 알죠.
알아야죠. 어, 이동
양세형 씨 쉽다고요?
어떻게 보면 쉽고 어떻게 보면 어렵고.
어떻게 보면 쉽고.
엠씨 두 분 몰라요?
엠씨, 아, 알죠.
압니다.
신동 씨 뭐예요?
알죠.
Master of Ceremony.
그렇죠.
예.
그렇지.
아이, 그거 알죠. 예.
잠깐만, 동욱 씨 지금 살짝.
마이크 체크한 줄 알았어.
아, 그래. 에스비에스가 무슨 약자인지 아세요? SBS.
아.
서울 브로, Broadcasting System이죠.
오, 맞아.
다 한다니까, 진짜 다 한다니까.
에스비에스에 있어. 일할 자격이 있어.
그렇습니다. 사장님 보고 계시죠?